나의 게으름으로 아이를 가두려고 하지 말고 아이한테 줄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내가 조금 더 부지런해서 줄 수 있다면 그게 좀 엄마가 해줄 수 있는 역할이 아닌가. 이제 일 학년 때는 그런 쇼트트랙 스케이트 일 등도 하고 일주일에 두 번 가던 게 세 번이 되고 세 번 가던 게 다섯 번이 되고 막 새벽 훈련을 제가 나가고 있고 막 <laughs> 그러면서 이제 아이가 너무 힘들어서 하기가 싫대요. 엄마 이거 할 때 이거 굉장히 이게 숨이 차고 밥 먹고 바로 들어가면 토할 것 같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먹고 바로 들어가서 차가운 데 있으면 이게 소화가 안 되나? 아 그렇겠다. 이거를 먹고 바로 달리면은 토할 것 같겠다. 그러니까 아이 입장에서 자꾸 이제 생각을 하게 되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는데 제 거를 또 같이 샀어요. 같이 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. 음, 그래서 엄마 나 스케이트 하기 싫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제 그러면 정우야 너는 뭐 할 때가 가장 이제 좋냐고 뭐 그렇게 했더니 나는 그냥 엄마 편하게 어, 책 읽고 <laughs> 그러는 게 너무 좋다는 거예요. 그 시간이 가장 좋아하는 장소가 서점인 거예요. 얘는. 가서 그 편안했던 그 느낌과 이렇게 기분 좋았던 느낌이 있으니까 가서 책도 고르고 뭐 거기 이제 완구들도 있어요. 근데 그 완구들도 다 교육 완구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갖고 놀고 그러니까 그 공간을 너무 좋아하고 이제 어떤 때는 뭐 만화책도 읽어도 되고 어떤 때는 역사책에도 가 있고 어떤 때는 수학책에도 가 있고 그러니까 거의 놀이터처럼 그렇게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책을 읽기 시작했는데 얘가 정말 퀴리부인을 읽으면 저도 퀴리부인을 읽어야 아이랑 대화가 되는 거예요. 근데 그러면서부터 이제 제가 아이랑 똑같이 두 권을 사서 이제 같이 읽고 같이 문제를 풀고 이제 이런 거를 이제 하게 됐는데 정말 이게 매일매일이 그렇게 하다가 진짜 정말 자기 전까지 그렇게 하다가 이제 지쳐 자고 그럼 또 그 다음 날이 되고 습관 형성을 해준 부분들, 어, 이제 삼십 분이 한 시간이 되고 한 시간이 두 시간이 내가 뭔가를 했을 때 정신적인 만족감이 좀 많이 높구나라는 걸 제가 좀 느껴요. 제가 갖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얘한테 전수를 해주고 아, 이, 그걸 이용해서 아이가 더 좋은 방법을 잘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.